자, 이번 시간에는 공조기 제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그 공조기 제어는 일반 공조기를 갖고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저번 시간에 이제 공조기 종류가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었지만 이제 일반 공조기가 가장 흔히 많이 사용하니까 일반 공조기 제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단 공조기를 다이어그램으로 해서 일반 공조기 다이어그램을 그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 공조기를 먼저 스타트 할 때 순서에 대한 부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공조기를 기동을 할 때, 기동을 할 때는 먼저 댐파를 먼저 이 오에이, 이에이 믹싱 댐파를 먼저 열어야 됩니다. 댐파를. 그 다음에 팬을 기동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밸브를 운전시킵니다. 그럼 스탑, 정지할 때는 이거 역순이 되겠지. 밸브를 먼저 닫고 그 다음에 팬을 끄고 그 다음에 댐파를 닫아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공조기를 이제 기동을 시키고 정지시키는 순서가 될 겁니다. 보통 이 피엘씨나 이제 로직을 구성할 때도 이런 식으로 거의 대부분 다 이제 시간 delay time을 줘서 이런 어, 저, 스타트와 정, 스탑을 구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뉴얼 운전일 때도 마찬가지고요. 마찬가지로요. 이런 식으로 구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 온도를 제어하기 위해서 뭔가를 이제 센서를 설치한다 그랬죠. 그럼 저는, 저는 여기에다가 디티에이치 온습도 센서를 이렇게 리턴에 박습니다. 서플라이 쪽에도 당연히 이제 디티에이치가 박히는데 여기에는 사실 온도 디티 온도만 바뀔 때도 있습니다. 그것도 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가스밸브가 없으면 당연히 온도만 바뀌어도 크게 무리는 없겠죠. 자, 이렇게 저 이 공조기는 기본적으로 요 리턴에 박히는 온습도 센서를 갖고 이 밸브를 제어를 하는 형태로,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냉난방 밸브의 제어는 한번 제가 그래프를 한 개 간단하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한 개 그리면 이런 형태의 제어 밴드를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 요거는 밸브의 계도치겠죠. 밸, 예, 요거는 밸브의 계도치입니다. 영에서 쭉 백 퍼센트가 가야 되겠죠. 요거는 온도입니다. 온도 T 도씨가 되겠죠. 그러면 요 영역은 어, 씨브이 냉방 밸브 영역입니다. 냉방. 요 영역은 에이치브이 난방의 영역이 있죠. 난방. 즉 온도가 높아지면 냉방 밸, 난방 밸브가 열리고 온도가 낮아지면 냉방, 냉방 밸브가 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형태로 V 형태로 이제 냉난방 밸브가 움직이면서 제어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냉난방 밸브는 기본적으로 같이 열릴 때가 없습니다. 온도 제어할 때는 제어, 제어, 온도 제어에서는 냉난방 밸브가 따로따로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우리는 가끔 가다가 이런 V로 형태로 구성하지만 이런 형태가 구성이 될 때가 있습니다. 즉 냉방 밸브와 난방 밸브가 움직이지 않는 그 구간이 있습니다. 그 구간을 우리는 deadband라고 합니다. 보통 이거는 이제 deadband 이제 피아이디 컨트롤러나 이런 이제 컨트롤러의 이제 온도 컨트롤러를 보게 되면 이 deadband에 대한 설정 설정을 하는 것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이제 냉방 deadband라고 하면 이 냉방 밸브와 난방 밸브가 움직이지 않는 이 구간을 deadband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습도가 있죠. 습도는 간단합니다. 습도는 크게 어려운 건 없고요. 밸브 제어는 그래프는 또 이런 식으로 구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요거는 이제 습도죠. 습도. 이렇게. 요거는 습도 밸브의 개도치. 그러니까 이제 가습 밸브 개도치죠. 가습 밸브의 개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습 밸브 개도치. 그러면 영에서 백 퍼센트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습도가 높, 습도가 올라가면 이제 밸브가 이만큼 점점 점점 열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그래프를 이제 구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 제어 중에서 한 개가 더 이제 빠진 게 있습니다. 빠진 게 뭐냐면 바로 제습 제어죠. 제습. 룸에는 가습을 불어넣을 수도, 겨울에 가습을 불어넣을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이제 룸에 여름철이나 이런 쪽에 들어갔을 때 고온 다습한 공기가 들어가게 되면 이제 룸의 습도가 올라갈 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올라가는 습도를 제어시키기 위한 이제 제습 제어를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제가 따로 빼서 한 개의 동영상을 따로 촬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복잡한 부분들도 있고 몇 가지 방식이 있기 때문에 따로 빼서 동영상을 한 개 촬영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서 다음 시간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다음 단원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밸브를 갖고 온도 제어하는 것들에 대한 부분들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공조기에 대한 부분들은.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서플라이 쪽에 있는 온습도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거는 보통은 이렇게 감시 형태로 구성이 되겠지만, 감시만 하는 형태도 있지만, 너무 많은 가습, 이나 높은 온도로 공급하게 되면 덕트에 밸브가 스팀, 특히 스팀 같은 경우에는 밸브를 갑작스럽게 온도가 좀 떨어졌다고 해서 밸브를 갑자기 열어버리면 엄청나게 높은 온도에, 온도에 이제 공기가 룸으로 들어가게 되면 분명히 장비나 안 그러면 사람들한테 좀 불편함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이 온습도를 이 밸브와 이렇게 컨트롤해서 interlock을 걸어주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런 형태로 이제 과냉이나, 어, 과온이나 이제 과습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서플라이 쪽에 온습도 센서를 다는 경우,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은 거의 대부분 다가 온습도가 달리고 특별할 때는 이제 뭐 온도만 달릴 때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턴 쪽에 저번에 한번 연감지기 한 개 달린다고 그랬죠. 에스디 연감지기. 화재가 났을 때 리턴에 공기를 빨아들이면 그거에 연기 감지를 해서 이 팬 더 이상 이제 서플라이 쪽에 이제 공기를 불어넣거나 이렇게 하지 않도록 이제 interlock을 잡아준다는 형태의 interlock을 잡아주는 그런 형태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실 실제 운전 시에는 이 연감지기를 갖고 이 팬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interlock을 잘 잡아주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공조기가 꺼짐으로써 이제 장비에 영향을 주는 형태가 좀 많다 보니까 일단은 연감지가 뜨더라도 연감지기 자체가 오동작도 좀 있는 상황들도 좀 많고, 그래서 연감지가 뜨더라도 그 알람만 확인을 해서 실제 불이 났는지 안 났는지는 화재, 화재 수신반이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그걸 갖고 이제 interlock을 먼저 잡아주는 형태, 어, 팬에 대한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을 잡아주는 경우가 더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요 댐퍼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요 댐퍼. 저번 시간에 이제 댐퍼는 보통 요게 이제 육십이 열리면 요게 이제 사십이 열리고, 이 반비례 형태로 이제 믹싱 댐퍼와 오에이가 댐퍼가 반비례 형태로 이제 제어를 한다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삼십이 열리면 요게 칠십이 열리고, 그런 형태로 이제 에어를 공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턴에, 리턴에 또 씨오투 감지기를 설치를 해서 요 댐퍼를 조절해서 이제 실내의 공기를 쾌적하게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오에이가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이제 실내에 이제 공기, 외기 공기를 많이 받아들이기 때문에 실내가 쾌적해지겠죠. 근데 이제 겨울철이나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너무 많은 오에이나 너무 많은 오에이나 이에이를 너무 많이 열어버리면 이 온도 제어나 이런 부분들의 열 효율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또 좀 감안해서 이 댐퍼가 조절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겨울철 같은 경우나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이 최소 궤도치를 이용해서, 특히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이 코일의 동파의 영향이, 날씨가 굉장히 추울 때는 코일 동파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오에이를 될 수 있으면 최대한 적게 열면서 이제 공조를 하는 형태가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겨울철에는 최소한의 궤도치로 사실 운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름철에는, 여름철에는 이 댐퍼를, 댐퍼를 일반적으로 이제 너무 많은 이제 과-, 고온 다습한 이제 공기를 받아들일 수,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십에서 한 삼십 퍼센트 그 사이에서 이제 이에이, 오에이를 열어서 이제 제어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겨울철에는 이에이와 오에이를 십 퍼센트 내외로, 내외로 열어서 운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열어버리면 특히 추운 날에는 요 이제 이 냉방 밸브가 동파가 될 수 있는 동파 문제가 발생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 이 냉방 밸브 동파 때문에 이 오에이하고 이에이를 최소한의 궤도치로 이제 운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온도에 따라서 낮에는 그래도 조금 더 열, 열 수 있는 방안도 있고, 그거 매뉴얼로 좀 조정을 하면서 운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봄가을 같은 경우에는 외기온도 있지 않습니까? 외기온도와 외기온도와 습도를, 습도를 보는데, 보통 요런 것들은 이, 이런 것들을 이제 뱀파의 궤도치를 이제 환산하거나 열어, 열어야 돼, 여는 그런 방식은 우리 이제 외부에 나가면 이렇게 새 집으로 생긴 것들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우는 거. 나무로 돼서. 요걸 백엽상이라 그러거든요. 여기에 온습도 센서가 달려 있습니다. 외기 온습도 센서가 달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외, 이 외기 온습도 센서를 갖고, 외기 센서를 갖고 요런 이제 댐파, 이제 공조기의 댐파를 제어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외기 온습도가 실질적인 룸 온습도하고 별 차이가 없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외기 온습도가 이십 도에서 이십삼 도를 가리킨다. 그 습도도 뭐 삼십에서 뭐 오십 퍼센트 사이, 어, 육십 퍼센트 사이다. 외기가. 그러면 배기 백, 여기는 영 퍼센트, 믹싱 영 퍼센트, 외기 백 이런 식으로 열어서 밸브는 다 닫아버립니다.
외기와 외, 외배기 이런 식으로 해서 아예 팬만 돌려갖고 순환을 시키는 거죠. 한 이 정도 선에서 움직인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이제 보통 우리가 이제 공조기 엔탈피 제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엔탈피에 대한 부분들의 범위가 얼마나 되는가에 따라서 뭐 평균적으로는 이십에서 뭐 이십사 도까지도 가능하니까, 그러면 실내 온도와 거의 똑같잖아요. 그러면 밸브 다 닫아버리고 외기 백 퍼센트, 어, 배기 백 퍼센트, 외기 백 퍼센트 하면서 계속 순환시키면 정말 외기 공기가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룸 자체가 굉장히 쾌적해지겠죠. 그러니까 이런 범위를 지정을 해서 이, 이 범위 내에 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다 밸브 닫고 이제 외배기를 열어서 이제 공기를 자체적으로 순환시키는 형태를, 형태의 제어를 시키면 에너지 자체를 완전히 이제 좀 아낄 수 있는 부분들이 생길 수가 있겠죠. 이런 것들을 이제 공조기 엔탈피 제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 그리고 우리가 몇 가지 이제 기본적인 공조기에 들어가는 것들이 좀 있습니다. 공조기가 꺼졌을 때 동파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게 동파 방지 코일 일렉트릭 히터도 있습니다. 요 일렉트릭 히터는 공조기가 꺼졌을 때 댐퍼는 다 닫히지만 외기 공기가 들어와서 오래 꺼져 켜놓, 켜놓으면 외기 공기가 약간 들어와서 이거 물이 코일에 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일렉트릭 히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공조기 꺼졌을 때만 보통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피엘씨와 다른 이제 컨트롤러와 피엘씨와 연동이 돼서 공조기 꺼진 것들 상태를 확인해서 이쪽 일렉트릭 히터에 이제, 이제 기동 출력을 준다거나 이렇게 해서 일렉트릭 히터를 온도 센서, 어, 자체적으로 온도 센서를 갖고 히터를 on off 시키는 컨트롤, 컨트롤 박스가 이렇게 딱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제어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공조기로 이제 거의 제어하는 거에 대한 부분들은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공조기 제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룸의 온습도를 얼마나 잘 이제 관리를 해주고 환기를 얼마나 잘 시켜주는가가 가장 이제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제 공조기 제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